네, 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제가 100을 잡았고요. 이거 왜 이러지? 네. 네, 초반에 무난한데, 이쪽을 줄 걸 그랬나요? 근데 여기 손 빼기가 어려워서. <clears throat> 네. 네, 딱 들어가기 좋죠, 지금. 끼우면, 네, 축이 되죠. 이쪽 끊어도 축이 되기 때문에. 잠시만요. 축이, 그쵸. <clears throat> 네, 2단 젖힐까봐 제가 축을 봤는데 2단 젖히진 못하네요. 네. 오. <clears throat> 이제는 여기 씌워지면 괴롭기 때문에 나오겠습니다. 흑이 두텁고 <clears throat> 흑이 좀 괜찮긴 하네요. 네, 여기서 돌아가면 전 흑으로 둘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너무 잘, 네, 돼가지고, 여기가 좀 아쉽네요.
네. 전체적으로 바둑이 좋지 않습니다. 어? 저도 끊는 게 있지 않나요? 끊으면 이쪽으로 둬서. 네, 그래도 여기 뭐라도 하나 좀 건수를 만들어야지. 네, 무난히 받을 것 같네요. 근데 무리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. 초반에 왜 이렇게 맨날 어렵게 가는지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그냥 있는 게 낫나? 이기면 여기 늘겠죠. 네. 일단 이거 좀 늘려서 죽이는 쪽으로 좀 활용을 하고 가겠습니다. 네. 네, 여기를 끊어서 제가 좀 강하게 뒀거든요. 네, 끊기는 거를 네, 제가 모를 리 없겠죠. <clears throat> 아, 수읽기가 좀 필요해 보이는데 이걸 단수 치는 건? <clears throat> 집었나 보네. 야, 이거 어떻게 되려나? 들면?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네, 일단 이거 막아야겠네요. 야, 이거 있고 잡으러 오면? 야, 잡으러 오네? 잠깐만. 수읽기가 잘못됐나? 저 치는 수가 있나? 야, 저 치는 수가 있네. 잠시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어떻게 된 걸까요? 일단 더 볼게요. 어? 그냥 봤네? 저 치면은 답이 없었는데? 이러면 제가 또 희망이 좀 생기는 거 아닌가요?
하나, 둘, 셋, 넷. 어? 하나, 둘, 셋, 넷. 제가 이겼는데요? 야, 이거 젖혔으면은 그냥 끝나는 건데. 와, 이걸, 야, 이거는 거의 제가 운이 좋았어요. 네. 야, 이거를? 그쵸? 지금. 야, 이거를 잡았네. 네. 근데 아직까지 방심할 수 없는 게, 여기 뭐 두터워가지고. <clears throat>
하나, 둘,
네. 여기까지 더 놓고 여기 밀게요. 야, 이거 정말 단수치고 있고. 야, 이거 다 넘어가네. 안되겠다. 잠시만요. 여기서 또 형세 판단을 여기를 둬야겠네요. 네. <clears throat> 무리해서 이제 붙이면은 저는 이제 젖힙니다. 네. 젖혀서 따내서 여기서 살아볼게요. 그렇죠? 네. 여기로 젖힐까? 자, 여기로 젖힐까? 그렇겠죠. 네. 응? 어? 이거 사는데? 이거 따는 거 선수인데? 어? 이거 있는 거 이으면 수가 나네? 대박. 야, 이거 굉장히 절묘하죠, 이거. 야, 흑이 좀 짜증 나겠다. 네. 제가 흑이라면 좀 짜증 납니다. 네. 여기 끊기는데? 야, 이건 뭐 굉장히 집이 크게 났죠. 네. 저는 그냥 저기 버릴게요. 네. 이쪽 두겠습니다, 이제.
바꿔치기 형태가 됐네. 뭐 제가 나쁘지 않죠. 여기 완전히 그냥 흑 엄청 거대한 생길 뻔했는데 거대한 진영이 이 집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네. 흙이 없어요, 집이 지금. 네. 여기 한 칸 띄어서. 아, 이거 잠시만요. 또 이거 수읽기인데, 아, 저 수읽기가 너무 싫은 상황이네요. 그냥 <clears throat> 유리하니까. 네, 제가 유리하거든요, 지금. 많이 유리해요, 많이. 네, 그냥 지키는 바둑. 네, 지키는 바둑. 야, 이거 <clears throat> 팬데? 좀 큰 팬데? 그냥 지키는 바둑. 아, 이거 안 지켜도 되네. 아, 이거 또 잘못 봤네. <clears throat> 뭐 이거 여기 넣을게요, 그냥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야, 이거 집이 또 크게 나겠네. 여기 한 칸 떼야겠다. 예. 와, 이분 대단하신데요. 이거는 못 살지 않나? <clears throat> 붙이나? 와, 붙이는 수가 있네. 네, 뭐 괜찮습니다. 네. 네, 이쪽 한 칸 더 뛰면 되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붙이는 수를 못 보시나? 어? 좀 이상한데요, 이거. <clears throat> 네, 그래도 상대분 아이디가 청몽님인데 3945승 3214패면은 굉장한 승률이시거든요, 지금. 야, 이겼어요. 네. 와, 지금 6단 되고 3승 1패째. 네, 승률 괜찮습니다.
대국 신청이 왔습니다.
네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